여러분, 고구마를 그냥 찌거나 구워만 드시나요? 사실 이렇게만 드신다면 고구마의 진짜 매력을 놓치고 있는 겁니다. 제철 고구마는 부드럽고 달콤한 맛뿐 아니라 건강에도 너무 좋은데요. 알고 보면 고구마는 천연 베타카로틴 덩어리로 몸에 쌓인 독소를 해독하고 심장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슈퍼푸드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매번 똑같이 찌고 굽고 그냥 먹기만 하다니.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한 색다른 고구마 요리법들을 소개할 거예요. 고구마로 만드는 팬케이크, 고구마 스틱, 그리고 고구마로 지은 김치솥밥까지 이 요리들로 당신의 식탁이 완전히 업그레이드될 준비가 되셨나요? 지금부터 딱 5분만 투자하세요. 고구마 요리에 대한 새로운 세계가 열릴 겁니다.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볼까요? 고구마는 단순히 달콤한 간식일 뿐 아니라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을 주는 천연 슈퍼푸드입니다. 특히 60세 이상의 시니어분들께는 고구마가 더욱 중요한 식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베타카로틴, 페놀산, 칼륨 등의 영양소가 풍부해 면역력을 높이고 혈압을 조절하며 소화를 돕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고구마를 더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요리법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고구마는 시니어들에게 특히 중요한 식재료입니다. 단순한 맛을 넘어 건강을 지키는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일상적인 식단에 포함하기에 적합합니다. 고구마의 풍부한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면역력을 강화하고 눈 건강을 보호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이는 특히 나이가 들면서 황반변성이나 야맹증과 같은 시력 문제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베타카로틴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피부 세포를 재생시키고 노화를 지연시킵니다. 시니어분들에게 흔히 발생하는 피부 건조와 주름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고구마의 또 다른 중요한 성분은 식이섬유입니다. 장 건강을 위해 꼭 필요한 이 성분은 변비를 해소하고 장내 유익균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활동량이 줄어들면서 소화 기능이 저하되기 쉬운 시니어들에게 고구마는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하고 장내 환경을 개선해줍니다. 특히 장 건강은 면역력과도 직결되기 때문에 식이섬유 섭취는 전반적인 건강 유지에 중요합니다. 칼륨은 고구마에서 주목할 또 다른 성분입니다. 칼륨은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돕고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시켜 고혈압 위험을 낮춥니다. 심장의 규칙적인 수축과 이완에도 관여하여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근육 경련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어 운동량이 적어지는 나이에 발생하기 쉬운 근육통 완화에도 유익합니다. 고구마에 함유된 항산화 성분인 페놀산과 안토시아닌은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줄이고 염증을 완화합니다. 이는 관절염이나 만성염증 질환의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안토시아닌은 뇌 세포를 보호하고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어 치매 예방에도 기여합니다. 고구마는 이러한 항산화 효과를 통해 심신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식품입니다. 고구마는 저혈당 지수지알 가진 식품으로 혈당을 천천히 상승시켜 당뇨병을 예방하거나 관리하는 데 적합합니다. 이는 단순히 혈당 조절에 그치지 않고 하루 동안 일정한 에너지를 제공하여 피로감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비타민C와 E가 포함되어 있어 감기와 같은 계절성 질환을 예방하고 피부와 머릿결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비타민C는 특히 콜라겐 생성을 도와 피부 탄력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고구마의 색깔에 따라서도 특성이 달라집니다. 주황색 고구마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항산화 효과와 눈 건강에 탁월하고, 보라색 고구마는 안토시아닌 함량이 높아 혈관 건강과 뇌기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흰색 고구마는 칼로리가 낮고 소화가 쉬워 위장이 약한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고구마는 칼로리가 낮고 영양 밀도가 높아 매일 섭취해도 부담이 적습니다. 찌거나 구운 형태로 자연 그대로의 맛을 살려 드시면 영양 손실 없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이 섭취하면 혈당이 올라갈 수 있으므로 하루 한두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렇게 간단하면서도 다채로운 영양소를 가진 고구마는 시니어분들의 건강을 위한 필수 식재료라 할 수 있습니다. 고구마 찹쌀 팬케이크는 부드럽고 쫀득한 식감과 고구마의 자연스러운 단맛이 조화를 이루는 특별한 요리입니다. 간단한 재료와 쉬운 조리법으로 누구나 손쉽게 만들 수 있어 간식은 물론 식사 대용으로도 적합합니다. 고구마는 베타카로틴과 식이섬유, 칼륨 등 건강에 유익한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시니어분들에게 특히 좋은 식재료입니다. 여기에 찹쌀가루의 쫀득한 질감이 더해져 소화가 잘 되고 속을 든든하게 채워줍니다. 고구마 찹쌀 팬케이크의 핵심 재료는 고구마와 찹쌀가루입니다. 먼저 고구마는 껍질을 벗긴 후 찜통에서 부드럽게 익혀 준비합니다. 이렇게 삶은 고구마는 으깨서 사용할 수 있으며 이 과정을 통해 반죽의 자연스러운 달콤함이 살아납니다. 찹쌀가루는 으깬 고구마와 섞여 쫀득한 반죽을 만들어줍니다. 반죽이 적당히 촉촉하고 손에 들러붙지 않을 정도로 만들기 위해 우유나 물을 조금씩 넣어가며 농도를 조절합니다. 소금을 약간 추가하면 반죽의 풍미가 한층 더 살아납니다. 완성된 반죽은 동그랗게 모양을 잡아 팬에 구워줍니다. 중불로 달군 팬에 기름을 살짝 두른 뒤 반죽을 올리고 양면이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구우면 맛있는 팬케이크가 완성됩니다. 구울 때 기름을 너무 많이 사용하지 않는 것이 깔끔하고 담백한 맛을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팬케이크는 따뜻할 때 먹는 것이 가장 맛있으며 꿀이나 메이플 시럽, 견과류 등을 곁들이면 더욱 풍미를 살릴 수 있습니다. 고구마 찹쌀 팬케이크는 단순한 간식을 넘어 건강한 요리로 손색이 없습니다. 고구마의 베타카로틴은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 노화를 방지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며 찹쌀가루는 소화가 잘 되고 에너지를 천천히 제공해 오랜 포만감을 줍니다. 이러한 장점 덕분에 팬케이크는 식사 대용으로도 적합하며 특히 속을 편안하게 해주어 소화가 어려운 시니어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요리입니다. 고구마를 선택할 때는 단맛이 강한 밤고구마나 호박고구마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품종은 설탕 없이도 충분히 달콤한 맛을 내기 때문에 건강을 더욱 신경 쓸 수 있습니다. 팬케이크에 견과류를 추가하면 고소한 맛과 함께 단백질과 미네랄 섭취를 늘릴 수 있습니다. 또한 한 번에 많은 양을 만들어 냉동 보관해두면 필요할 때 간편하게 데워 먹을 수 있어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고구마 찹쌀 팬케이크는 가족이나 손님을 대접할 때도 훌륭한 메뉴입니다. 특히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 내놓으면 건강을 챙기면서도 정성이 담긴 요리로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손주들과 함께 요리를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에도 적합한 레시피입니다. 아이들에게는 고구마의 영양을 자연스럽게 섭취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며 팬케이크의 쫀득한 식감은 아이들의 입맛을 사로잡기에 충분합니다. 이 요리는 제철 고구마를 활용할 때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가을과 겨울철에 신선한 고구마로 부드럽고 풍미가 가득한 팬케이크를 만들어 보세요. 고구마와 찹쌀가루라는 간단한 재료로 건강과 맛을 모두 챙길 수 있는 이 요리는 시니어분들의 일상에 활력을 더해줄 것입니다. 따뜻한 팬케이크 한 조각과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식탁을 즐겨보세요. 밤고구마 크림죽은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특징인 요리로 아침 식사나 가벼운 한 끼 식사로 적합합니다. 특히 소화가 잘 되고 영양이 풍부해 시니어분들에게 훌륭한 메뉴입니다. 밤고구마의 자연스러운 단맛과 크림 같은 질감이 어우러져 입안에서 부드럽게 녹아내리는 이 요리는 식욕을 돋우는 동시에 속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간단한 재료로 손쉽게 만들 수 있어 건강과 맛을 모두 챙길 수 있는 요리입니다. 밤고구마 크림죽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재료는 밤고구마, 우유 또는 두유, 물, 소금, 그리고 선택적으로 견과류나 꿀 같은 토핑입니다. 먼저 밤고구마는 껍질째 깨끗이 씻어 찜통에 넣고 부드럽게 익혀 준비합니다. 고구마를 찔 때 완전히 익어야 으깰 때 부드러운 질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찐 고구마는 껍질을 벗기고 곱게 으깬 뒤 물과 함께 냄비에 넣고 끓입니다. 으깬 고구마가 물과 잘 섞이도록 중간중간 저어가며 끓이고 원하는 농도가 될 때까지 물을 조절합니다. 여기에 우유나 두유를 넣어 크림처럼 부드러운 질감을 더합니다. 우유를 넣으면 고소한 맛이 더 강해지고 두유를 넣으면 더 깔끔하고 담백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소금을 약간 추가하여 단맛과 고소한 맛의 밸런스를 맞춥니다. 죽이 완성되면 그릇에 담아 견과류, 꿀 또는 시나몬 가루를 뿌려 풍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 밤고구마 크림죽은 기본적으로 부드러운 질감이 특징이기 때문에 치아가 약하거나 소화가 어려운 시니어들에게 특히 유용합니다. 밤고구마에는 식이섬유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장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칼륨이 많아 혈압 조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소화가 잘 되는 크림죽 형태로 만들어 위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밤고구마를 사용할 때는 밤고구마 특유의 단맛을 살리기 위해 신선하고 단단한 것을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밤고구마의 단맛이 충분하지 않을 경우 소량의 꿀을 추가해 맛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크림죽의 농도는 개인의 취향에 따라 조절할 수 있으며 걸쭉한 질감을 원한다면 물을 조금 덜 넣고 끓이면 됩니다. 반대로 묽은 질감을 원한다면 우유나 두유를 조금 더 추가해도 좋습니다. 이 요리는 가족이 함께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특히 손주들에게는 달콤하면서도 건강한 간식으로 제격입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시나몬 가루나 견과류를 추가하면 더 큰 호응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냉장고에 보관해 두었다가 전자레인지에 데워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 바쁜 아침에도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밤고구마 크림죽은 계절에 따라 다르게 응용할 수 있는 요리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가을에는 제철 밤을 함께 넣어 고소함을 더하거나 겨울철에는 따뜻한 우유와 함께 끓여 한층 더 부드럽고 따뜻한 맛을 낼 수 있습니다. 밤고구마 크림죽은 재료와 조리법이 단순하지만 그 맛과 영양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아침 식사로 한 그릇 혹은 저녁 식사 후 디저트로도 적합하며 부드럽고 따뜻한 한 입이 몸과 마음을 모두 따뜻하게 해줍니다. 속이 편안해지는 밤고구마 크림죽으로 건강과 행복을 함께 느껴보세요. 고구마 스틱은 간단하면서도 맛있고 건강한 간식으로 고구마의 자연스러운 단맛과 바삭한 식감을 즐길 수 있는 요리입니다. 기름에 튀기지 않고 오븐에 굽거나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해 만들기 때문에 칼로리 부담 없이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고구마 스틱은 간단한 재료와 조리법으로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는 요리로 특히 시니어들에게는 가벼운 간식이나 소량의 영양 가득한 한 끼 대용으로 적합합니다. 고구마 스틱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재료는 신선한 고구마, 올리브유, 소금, 후추, 그리고 선택적으로 허브나 고춧가루 같은 추가 양념입니다. 먼저 고구마는 껍질째 깨끗이 씻은 뒤 막대 모양으로 잘라 준비합니다. 고구마를 자를 때 두께를 일정하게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께가 고르지 않으면 굽는 동안 익는 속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른 고구마를 큰 볼에 담고 올리브유를 약간 뿌려 골고루 섞습니다. 이 과정에서 소금과 후추를 뿌려 간을 하고 기호에 따라 파프리카 가루, 고춧가루, 허브 등을 추가해 다양한 맛을 낼 수 있습니다. 양념한 고구마를 베이킹 트레이에 올려 서로 겹치지 않도록 배열한 후 180도 예열된 오븐에 약 20분 정도 구워줍니다. 중간에 한번 뒤집어주면 고루 익고 바삭한 식감을 더할 수 있습니다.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하는 경우 180에서 약 1520분 정도 굽는 것이 적당합니다. 고구마 스틱이 완성되면 원하는 소스와 함께 제공하면 됩니다. 간단한 케첩이나 아이올리 소스 혹은 플레인 요거트를 활용한 디핑 소스를 곁들이면 풍미가 더욱 살아납니다. 또한 양념 없이 고구마 본연의 맛을 살린 스틱은 어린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누구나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건강한 간식이 됩니다. 고구마 스틱은 단순한 간식이지만 그 안에 담긴 영양소는 매우 풍부합니다. 고구마에 함유된 베타카로틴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작용하여 면역력을 높이고 노화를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을 개선하고 칼륨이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튀기지 않고 구운 방식으로 조리하기 때문에 칼로리를 낮추고 고구마의 영양을 최대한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고구마를 선택할 때는 단단하고 껍질이 매끄러운 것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밤고구마나 호박고구마처럼 단맛이 강한 품종은 스틱으로 만들었을 때 자연스러운 단맛이 살아나 별다른 양념 없이도 훌륭한 간식이 됩니다. 굽기 전에 올리브유를 살짝 코팅하면 스틱이 오븐에서 마르지 않고 촉촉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고구마 스틱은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는 간식입니다. 손님 접대용 핑거푸드로 내놓아도 좋고 간단한 브런치나 아이들 간식으로도 안성맞춤입니다. 손주들과 함께 만드는 활동으로 활용하면 재미와 요리 경험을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고구마 스틱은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에어프라이어로 간단히 데워 먹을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유용합니다. 이 요리는 건강과 맛을 모두 챙길 수 있는 간식으로 특히 칼로리 섭취에 민감한 시니어들에게 부담 없이 추천할 수 있습니다. 고구마의 달콤함과 바삭한 식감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고구마 스틱으로 일상의 간식을 더욱 건강하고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 한번 만들기 시작하면 그 매력에 빠져 계속 찾게 될 것입니다. 고구마 김치솥밥은 고구마의 달콤함과 김치의 매콤한 맛이 어우러져 색다른 풍미를 느낄 수 있는 요리입니다. 간단한 재료와 조리법으로 만들 수 있어 가정식으로 적합하며 특히 한 그릇으로 영양을 가득 채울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건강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고구마와 김치라는 기본 재료의 조합이 소화에 부담이 없으면서도 만족스러운 맛을 선사합니다. 고구마 김치솥밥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재료는 쌀, 고구마, 김치, 물 또는 육수, 참기름, 소금입니다. 추가로 고명으로는 김가루나 깨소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쌀은 깨끗이 씻어 물에 30분 정도 불려둡니다. 불린 쌀은 밥을 지을 때 고슬고슬한 식감을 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고구마는 껍질을 벗기고 한 입 크기로 깍둑 썰기하여 준비합니다. 김치는 잘게 썰어 볶아줄 준비를 합니다. 솥에 참기름을 두르고 김치를 넣어 약한 불에서 23분 정도 볶아줍니다. 김치를 볶으면 감칠맛이 더욱 살아나고 고구마의 달콤함과 잘 어우러집니다. 볶은 김치 위에 불린 쌀과 고구마를 올리고 물이나 육수를 부어줍니다. 물의 양은 쌀의 양에 맞게 조절하며 일반적으로 쌀의 1.2배 정도가 적당합니다. 솥의 뚜껑을 덮고 중불에서 끓이다가 물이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여 18분, 10분 정도 천천히 익혀줍니다. 밥이 완전히 익으면 불을 끄고 5분 정도 뜸을 들입니다. 뜸을 들이는 과정에서 고구마의 달콤한 향이 쌀과 김치에 배어들어 더욱 맛있는 솥밥이 완성됩니다. 솥밥이 완성되면 밥을 골고루 섞어 그릇에 담고 김가루나 깨소금을 뿌려 마무리합니다. 취향에 따라 참기름을 한 방울 더 추가하면 고소함이 배가 됩니다. 고구마 김치솥밥은 별도의 반찬 없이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한 끼 식사가 됩니다. 이 요리는 재료의 맛과 영양이 모두 살아있는 요리로 고구마의 베타카로틴과 식이섬유, 김치의 유산균과 비타민이 어우러져 균형 잡힌 식사를 제공합니다. 특히 고구마의 식이섬유는 장 건강에 도움을 주고 김치의 유산균은 소화를 촉진하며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밥을 지을 때 물 대신 멸치 육수나 다시마 육수를 사용하면 감칠맛이 더해져 더욱 풍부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고구마를 사용할 때는 밤고구마나 호박고구마처럼 단맛이 강한 품종을 추천합니다. 이러한 고구마는 밥이 익는 동안 자연스러운 단맛을 밥에 배이게 하여 별도의 조미료 없이도 맛을 낼 수 있습니다. 또한 김치의 양은 개인의 취향에 맞게 조절할 수 있으며 너무 신 김치를 사용할 경우 설탕을 약간 추가해 맛을 중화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고구마 김치솥밥은 평범한 밥상에 변화를 줄 수 있는 요리로 특별한 날이나 손님을 대접할 때도 손쉽게 준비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특히 한 솥에 조리하기 때문에 설거지가 적어 편리하며 여러 명이 함께 나눠 먹을 때도 좋습니다. 남은 밥은 주먹밥으로 만들어 간편하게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 요리는 다양한 재료와 양념의 조합을 통해 단순한 밥 이상의 맛과 영양을 제공합니다. 고구마의 달콤함과 김치의 매콤함이 어우러져 입안 가득 풍미를 느낄 수 있는 고구마 김치솥밥으로 가족과 함께 건강하고 따뜻한 한 끼를 즐겨보세요. 솥에 가득 담긴 고소한 향과 풍부한 맛이 식탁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고구마 렌틸 샐러드는 고구마의 달콤함과 렌틸콩의 고소한 맛이 조화를 이루는 건강한 샐러드입니다. 다양한 채소와 견과류, 간단한 드레싱을 곁들여 간편하면서도 영양이 풍부한 한 끼 식사로 적합합니다. 특히 비타민과 단백질이 풍부한 이 샐러드는 가벼운 점심 식사나 다이어트 식단에도 잘 어울리며 시니어들에게는 장 건강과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이상적인 요리입니다. 이 샐러드의 기본 재료는 고구마, 렌틸콩, 채소 루꼴라, 시금치 등 견과류 호두나 아몬드, 염소치즈 또는 페타치즈입니다. 드레싱으로는 올리브유, 발사믹 식초, 꿀, 소금, 후추가 사용됩니다. 먼저 고구마는 껍질을 벗기고 한입 크기로 깍둑 썰기하여 준비합니다. 잘라낸 고구마를 볼에 담고 올리브유를 뿌려 잘 섞은 뒤 소금과 후추를 약간 뿌립니다. 180도 예열된 오븐에서 약 20분 동안 구워 고구마가 노릇하고 부드러워질 때까지 익힙니다. 렌틸콩은 미리 씻은 뒤 냄비에 물을 넣고 17분 정도 삶아줍니다. 렌틸콩은 과도하게 익히지 않고 알맞게 익혀야 씹는 맛이 살아있습니다. 삶은 렌틸콩은 체에 받쳐 물기를 제거하고 식혀 준비합니다. 큰 볼에 구운 고구마와 삶은 렌틸콩, 채소를 넣고 가볍게 섞습니다. 여기에 염소치즈나 페타치즈를 부드럽게 부숴 넣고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를 뿌려 고소함을 더합니다. 드레싱은 작은 볼에 올리브유 3큰술, 발사믹 식초 1큰술, 꿀 1작은술, 소금과 후추 약간을 넣고 잘 섞어 만듭니다. 드레싱을 샐러드에 골고루 뿌리고 가볍게 버무리면 고구마 렌틸 샐러드가 완성됩니다. 고구마 렌틸 샐러드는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속을 든든하게 채워주는 요리입니다. 렌틸콩은 식물성 단백질의 훌륭한 공급원으로 근육 유지와 세포 재생에 도움을 줍니다. 고구마는 베타카로틴과 칼륨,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과 혈압 조절, 면역력 강화에 기여합니다. 샐러드에 사용된 견과류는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샐러드에 사용되는 채소는 기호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루꼴라와 시금치 외에도 케일이나 상추를 추가하면 영양소의 다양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치즈는 짠맛과 고소한 풍미를 더해 샐러드의 맛을 한층 끌어올립니다. 치즈가 부담스럽다면 생략해도 좋으며 대신 아보카도를 추가해 크리미한 식감을 더할 수 있습니다. 이 샐러드는 간편하면서도 특별한 식사로 적합합니다. 손님을 대접할 때 에피타이저로 내놓거나 빵과 함께 곁들여 가벼운 브런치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남은 샐러드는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면 다음 날에도 신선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고구마 렌틸 샐러드는 조리 과정이 간단하면서도 영양소가 풍부해 바쁜 일상 속에서 건강한 식사를 준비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 한 그릇 샐러드로 든든하고 맛있는 한 끼를 즐기며 고구마와 렌틸콩의 조화를 통해 건강과 풍미를 모두 느껴보세요. 이 샐러드는 신선한 재료와 간단한 조리법으로 식탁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고구마 생채는 고구마의 신선한 아삭함과 매콤새콤한 양념이 조화를 이루는 독특한 요리입니다. 날것의 고구마를 활용해 만드는 이 요리는 간단한 재료와 손쉬운 조리법으로 완성할 수 있어 반찬이나 샐러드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특히 고구마의 생식이 주는 아삭한 식감과 건강함은 시니어들에게도 매우 유익하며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건강한 요리입니다. 고구마 생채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재료는 생고구마, 식초, 설탕, 고춧가루, 다진 마늘, 참기름, 그리고 깨소금입니다. 고구마는 껍질을 벗기고 깨끗이 씻은 후 채칼을 이용해 얇게 채 썹니다. 너무 두껍지 않게 썰어야 양념과 잘 어우러지며 아삭한 식감을 살릴 수 있습니다. 얇게 썬 고구마는 찬물에 10분 정도 담가 두어 전분을 제거합니다. 전분을 제거하면 고구마가 더욱 아삭해지고 요리의 맛이 깔끔해집니다. 물기를 제거한 고구마를 큰 볼에 담아 준비합니다. 양념은 작은 볼에 식초 2큰술, 설탕 1큰술, 고춧가루 1작은술, 다진 마늘 약간, 그리고 소금을 약간 넣고 섞어 만듭니다. 이 양념을 채 썬 고구마에 넣고 골고루 버무립니다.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살짝 두르고 깨소금을 뿌려 마무리합니다. 고구마 생채는 바로 15분 먹어도 좋지만 냉장고에 정도 두어 양념이 고루 배게 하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고구마 생채는 간단하지만 그 안에 풍부한 영양소가 가득합니다. 고구마는 베타카로틴과 식이섬유, 칼륨을 포함해 장 건강과 혈압 조절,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날것으로 먹으면 고구마의 식이섬유가 손실 없이 섭취되기 때문에 장운동을 더욱 활발하게 해줍니다. 또한 생고구마에는 항산화 성분이 가득하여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 방지에 기여합니다. 이 요리는 고구마 본연의 단맛과 양념의 매콤새콤함이 어우러져 입맛을 돋우는 데 탁월합니다. 특히 무생채나 배추겉절이와는 또 다른 매력을 지닌 요리로 색다른 반찬을 원할 때 간편하게 만들어 즐길 수 있습니다. 고구마의 품종에 따라 맛과 식감이 다르므로 단맛이 강한 호박고구마나 아삭함이 있는 흰 고구마를 사용하면 더욱 좋습니다. 고구마 생채는 다양한 요리에 곁들이기에도 훌륭한 반찬입니다. 밥과 함께 먹거나 고기 요리에 곁들임으로 내놓으면 메인 요리의 풍미를 더욱 살릴 수 있습니다. 또한 식초와 설탕이 들어간 양념은 고구마의 단맛을 강조하면서도 전체적으로 상큼한 맛을 더해 식욕을 돋우는 효과가 있습니다. 냉장 보관하면 하루 이틀 정도 신선하게 유지되며 시간이 지나면서 양념이 더 배어 맛이 깊어집니다. 다만 오래 보관하면 고구마의 아삭한 식감이 줄어들 수 있으니 가능한 빠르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구마 생채는 전통적인 재료와 양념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요리로 간단하지만 그 안에 건강과 맛의 요소를 모두 담고 있습니다. 고구마의 신선한 맛과 식감을 살려 만든 생채는 매일의 식탁에 활력을 더해줄 것입니다. 이 독특하고 맛있는 요리로 가족과 함께 건강하고 즐거운 한 끼를 즐겨보세요. 고구마는 단순한 식재료를 넘어 건강을 지키는데 필수적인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이번 가을과 겨울, 제철 고구마로 색다르고 맛있는 요리들을 시도해보세요. 영양과 맛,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